어, 잠깐만, 잠깐만. 으. 아, 아 잠깐만, 좀 천천히 살살 걸으라니까요. 뛰지 말라고! 부탁할게요. 왜 우리 의사도 안 물어보고 <laughs> 저기 가라면 어떡해요? 저기로 가고 우리가 여기서 할게요. 진짜로 너무 무서워.
자, 엠씨님 이동할게요.
와, 진짜 토 나오겠다.
저기
제발 부탁하는데 충격 조금만 들어주더라도.
이거 박군형 토하는 거 받는 거 아닙니다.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시선 지금 제가 이거, 이걸로 하는 거예요.
와,
아, 근데 죽인다. 와, 이거 아래 보면 형님 난리 납니다.
아니 못 볼 것 같아 진짜로. 잠깐만, 이거 태주야, 너무 그렇게 세게 걷지 말고.
예. 무슨 나 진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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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흔들렸어 진짜로.
나 무슨 팔십 대 어르신하고 지금 같이 여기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
잠깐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나 진짜 진짜 극도로 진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자, 그럼 시작할게요. 자, 스탠바이. 하이, 큐!
바람이 불어오는 곳 철원으로 가네.
암이 불어오면 곧 한론을 가요
한탄강 물줄기 풍경 잔도 아래로.
기평양 미안해로.
이야, 형님, 와, 여기 진짜 장난이야 지금.
와, 와,
그리고 형님, 야, 이 물줄기 소리 들리세요?
그 그거 있잖아.
예.
중국에 그 막 그 막 절벽 있는 그 정말 유명한 데 있잖아.
저기 장씨 가게, 저, 저 장씨 가게, 장가게, 장가게.
그치? 어, 어, 가계부 말고 가계부 말고 장 그거.
<laughs>
야, 거기 돈 주고 중국까지 가잖아.
예.
내가 볼 때 중국 앞으로 안 가도 될 것 같고 철원이다, 철원.
아니 정말로 진짜로 장가게 말고 철원으로 와야 돼.
무조건 철원이다. 찐.
이게 형처럼 이렇게 좀 겁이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십일월 중순이 되면은 횃불 전망대가 오픈이 되는데 거기에 또 가족하고 연인들끼리 갈 수 있는, 친구들끼리 갈 수 있는 익스트림 또 액티비티가 열려요 또.
그치. 그치. 최고다. 아니, 유네스코에 등재된 이유가 있네.
예. 그러니까.
와.
아, 뒤에 봐라. 장난 아니다.
어, 제자 조금만 조금만 살살 움직여봐봐.
이야. 이야. 아니, 뭐 그래서 오늘 홍보를 여기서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진치면 되는 거예요?
홍보는 고석정 꽃밭에서 하시면 되고요.
고석정 꽃밭에서?
무대는 철원 오대쌀 축제에 있습니다.
야, 오늘 뭐 대박이다.
대박이네요.
그럼 오늘 뭐, 어, 그럼 글로 갈까요, 이제?
아니, 이 사람 때문에 안 되겠어. <laughs> 이 사람 지금, 지금요, 대본 멘트도 지금 머리에 들어오지 않아요. 빨리 여기서 대피하고 싶어해. 피디님, 형님을 위해서라도 빨리 우리 꽃밭으로 가죠. 예?
어,
알겠습니다. 이동할게요.
좋아요. 자, 형님.
예. 진짜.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서 <laughs> Let's go!
꽃들이 모여 앉아있고. <laughs>
아유, 또 왔으니까 인사를 한번 드려야겠죠.
형님, 저희 왔습니다.
오랜만입니다, 걱정 형님.
야, 형님한테 인사드리자, 태주야. 형님!
형님, 오랜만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형님.
어.
아, 어떻게 보면 이제 고석정 그리고 여기 또 우리 꺽정이 형님의 좋은 기운 받고 태군 노래자랑이 다시금 하, 가을에 또 다시 찾아온 거 아니겠냐.
아, 예. 그 정도로 우리가 인기가 엄청났다라는 소리.
그치? 그치. 여기 뭐 사실 뭐 좋고 좋고 느, 느낌이 와요 와요.
분위기 좋고 좋고 태군도 좋고 좋고 오메 어 와요. 분위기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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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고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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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 좋은 거.
<laughs> 갑시다. 오늘 또 꽃밭으로 갑니다.
출발.
따라오세요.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살아요. 자, 그때하고는
어, 안녕하세요.
태군 노래자랑이에요?
어, 저희 알아요?
알죠?
노래
아, 진짜 진짜 저희 알아요? 아, 진짜요? 진짜? 아, 진짜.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아, 서울에서.
오늘 몇 분이서 같이 오신 거예요?
열 분.
열 명.
열 명이나 왔어요?
네.
아니, 근데 혹시 뭐 백만 원 필요하세요?
열 명이면 좋지.
안 필요해요.
아니, 이거 백만 원 오늘 공짜인데.
노래를 못해. 노래하는 사람 장난 아니던데, 태군 노래방이.
아니, 상관없어요. 저희는 끼만 많아도 돼요.
아니에요. 실력이 좋아야 돼요.
예. 그러면 그럼 우리 누님들 춤 좀 추세요.
맞아. 아, 춤도 못 춤 그냥 이, 이, 이렇게 막춤.
자, 하나, 둘, 셋, 넷. 분위기 좋고 좋고 느낌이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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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 좋은 거.
좋고 와요 와요 저기 와요 와요. 아, 진짜 노래 못 하시네. 네, 형님 노래는 못 하셔요.
노래 안 돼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춤은 잘 추시네.
어, 흥은 좋으셔.
아무튼 뭐 어, 같이 오신 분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 우리 태군 노래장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철원, 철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어쨌든 만나서.
예.
네.
아, 사람들 많다.
그러니까.
형님, 근데 이 꽃밭에 가면 또 이 물안개랑 얼마나 잘 어울릴까?
그렇지. 아이고, 아버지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 예,
안녕하세요, 아버님.
태권도.
예, 어, 저, 저, 여기 카메라 좀 이따 뵐게요.
야, 너 어떻게 그 체격에 공수부대 갔냐? 야, 너 어떻게 그 체격에 공수부대 갔냐?
좀 이따 뵐게요. 그러니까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관계가 다들 어떻게 되세요?
우리 식구야 다.
아, 가족이세요?
식구.
남매.
아, 진짜요? 누가 제일 오빠예요? 큰 오빠, 둘째, 둘째, 막내.
제일 큰 오빠. 막내.
반대로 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럼 이제 누나, 형님. 야, 우애가 너무 좋으시다.
사진 한번 찍어줘봐.
예.
같이 가, 같이 사진 한번 찍자.
노래 한 곡만 불러주시면 불러.
노래 한 곡 해야지 저희가 사진을 찍어드려요.
자, 하나, 아, 둘. 자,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갈 때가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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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따 참말로 찍어드릴게요.
자, 이거 찍어드려야 돼.
하나 둘 셋.
강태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군 노래자랑입니다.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아 필요하신 분, 아 백만 원 아 필요하신 분, 예, 요.
원. 야, 인기 좋다. 이런 게 찾아오는 서비스예요.
노래 좀 하시는 분 없으세요? 노래 내가 노래 잘한다. 잘한다. 일로 오세요, 일로. 야, 태주야, 진짜 찾아오시네.
이런 게 찾아오는 서비스예요.
야,
이런 게 저 찾아오는 서비스. 노래 못한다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그러면 아니 그러면 어디서 몇 명이서 오신 거예요?
우리 김해에서
예, 예,
김해
서른네 분.
예.
서른네 분이요?
아, 예,
이분은 아니고요.
아 그러니까 친구 친구들이고.
안양에서.
회사 동료들.
아, 서로, 서로 모르시는 분이에요?
네.
자, 인사하세요. 악수 한번 하세요.
아, 아, 예, 예.
악수 한번 하시고. 예.
예.
자, 요렇게 통합해가지고 몇 분 오셨다고요?
예, 예.
아, 우리는 네 명.
네 명,
네 명.
안양에서 네 명.
요렇게 통합해서 이제 사십 분 오실 예정입니다.
서른네 분, 서른, 사십 분.
예.
그러면 이제 전화번호 주고 받으시고, 좀 더 식사 좀 하시고, 좀 더 은하수교에서 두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이따가 노래자랑 하니까 놀러 오세요.
예, 예. 놀러 오세요.
은하수교 두 시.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여기, 여기, 여기.
하이파이브.
하나, 둘, 셋. 하이타치.
아이. 지나가십시오. 예.
예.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하실까요?
어머.
팬이에요.
네, 어우, 반갑습니다. 예, 예.
야. 자, 연애 몇 년 차에 그러면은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는 거예요?
아, 결혼 이미 했고 했어요.
했어요?
올해 이월에 했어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려, 축하드려.
와.
아이 몇 명 낳을 생각이세요?
두 명 정도.
뭐, 성별은 상관없죠?
그래도
네, 상관은 없는데 딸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딸이 저랑 똑같네요.
요즘에는 또 딸이.
저도 딸이 좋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저희가 노래방 기계로 점수 내가지고 제일 높게 나온 사람 한 분께 백만 원 현장에서 바로 지급해요.
음, 여보가 해야겠다.
예.
여보가 노래 좀 잘해요?
어, 예.
아, 그냥 하는 거예요.
만약 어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지금은 그냥 테스트.
예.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테스트?
예.
예.
아, 지금 바로 백만 주는 줄 알았어요?
아, 네네네. <laughs> 아, 그래가지고 아, 빨리 빨리 찾아보라고 한 건데.
급해가지고 급해가지고.
아.
자, 하나, 아, 둘.
빨리 빨리 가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오직 너만을 생각한 밤이 있었어.
오, 목소리 너무 좋으시다.
내가 정말 왜 이러는 건지.
갈 건지.
아무래도 네가 너무 좋아진 게 아닐까. 이게 바로 사랑 봐.
야.
야, 잘하면서 잘하면서.
근데 중요한 거는 오늘 오후 두 시에 시간 되실까요?
혹시나 시간 되면 들려주세요.
네네.
그럴게요. 혹시나 시간 되면.
혹시나 시간 되면.
예.
왜냐면 혹시나 왔다가 백만 원 타고 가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날 뭐 회식하신 분들도 많고, 뭐 적금 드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상금 받아서 서울에 집 사신 분도 있어요.
몇 번을 우승을 해야지 그러면은.
보, 보태서 사더라고요. 예. 좀 이따 두 시에 시간 되면 뵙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보기 좋은 커플이고 진짜 부부다.
야. 아,
와, 진짜 예쁘다.
와, 진짜 낭만이다, 낭만. 아, 어떡할 거냐.
야, 전국에 계신 여성분들 여기 오면 진짜 그냥 아, 쓰러지겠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형님.
야, 다 꽃들이네, 다 꽃이야.
다 꽃이야, 진짜.
어.
야, 우리 앞에 다 꽃이야.
야.
다 꽃이야.
어.
노래를 잘 어울리는 여자, 아에서 어울리는 그런 여자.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꽃밭에서 잘 어울리는 여자, 보, 보석 정도.
어머, 오늘 드레스 코드가 아주 그냥 꽃보다 더 예쁘게 오셨네. 어디서 오셨습니까?
인천에서 왔어.
인천에서 오셨고 따님이랑 같이 온 거예요?
인천에서 누구랑요?
응, 딸하고.
어.
어이구, 따님도 이렇게 얼굴이 고우세요.
아, 그래요?
예.
아, 근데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온 김에. 왜요?
아니, 꽃밭에 왔는데 꽃보다 더, 이, 더 이쁘게 하고 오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 야, 핑크 색깔에.
내가 꽃보다 이쁘게 보이려고.
아이고야.
왜냐면 이렇게 입고 와서 사진 찍어야지 예쁘게 나와.
예.
맞아.
아, 잘하시네.
야, 아, 귀걸이는 신라시대 때 구입하셨다고요?
아니, 아니, 통일신라 때.
통일신라 때.
아니, 직접 노래를 하신다고 해서 춤까지 막 추고 우리를 바라보셨어요.
그러니까요. 예.
짧게라도 좋으니까 마이크 드시고 본인이 좋아하시는 노래 한 두 소절만 들려주세요.
자, 다 같이 박수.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그 얼굴이
추억의 소야곡.
와.
와.
보고 싶어라.
어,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짜자자자잔 짠.
몸부림 치며 울던. 야, 잊어버렸네.
야!
와, 박수, 박수.
아니, 노래 잘하시네요.
그래요?
예.
아니, 우리 어머니 왕년에 좀 부르셨군요.
<laughs> 부르지는 않았어요.
이야, 아니.
이 마이크 잡으실 때도 이렇게 안 잡으시고 딱 각을 맞추셔. 이렇게 딱 맞추셔.
예.
은하수교 주차장에서 두 시에 노래 자랑하니까 예, 와가지고 신나게 노래도 듣고 예, 박수도 치고 예, 한번 놀러 오세요.
네.
아유, 예, 예.
알겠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
일단 구경 잘 하십시오. 예. 태군노래자랑 박군 나태주 왔습니다. 여러분, 오후 두 시 은하수교 주차장에서 노래 자랑합니다. 함성 질러! 우!
찍어줘요.
안녕, 이따 만나요.
아니.